지금 우리 민족이 큰 아픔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할로윈데이 잘못된 행사로 말미암아서 지금 젊은 10대, 20대 젊은이들 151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치료받는 청년들이 많고 중상자가 한 20여 명 된다 그럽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잘못된 사상, 잘못된 정치 또는 잘못된 문화, 여러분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문제를 일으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단의 세력, 마귀의 세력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아프게 한다라고 하는 사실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의 부모님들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 우리는 상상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정말 너무나 마음이 아플 것인데 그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의 은혜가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종교개혁 505주년을 맞이하게 되어집니다. 505주년입니다. 중세기 부패로 얼룩진 로마 카톨릭을 대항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목숨 걸고 개혁을 진행해 나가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최초 개혁의 선구자 가운데 몇 사람을 소개해 봅니다. 그 중에 하나 왈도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은 진리가 어찌 보면 성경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명확하게 강조합니다. 당시에 교황이나 사제들에게 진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에 진리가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모든 사람이 성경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성경을 번역하려고 노력을 하게 됩니다. 프랑스어로 성경을 번역하는 일들을 진행해 나갑니다. 그리고 따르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어집니다. 그들에게 진리를 전하게 되어지고 이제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따르게 될 때에 다니면서 자기의 재산들을 나누어 주고 진리를 전하는 이 일들을 진행해 나가게 될 때에 많은 사람들이 따르게 되고 그 그룹이 왈도파가 되어집니다. 하지만 이 일로 말미암아 종교 재판이 진행이 되어집니다. 박해가 진행이 되어지고 수많은 사람들은 이 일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이와 같은 사건들이 진행이 되어졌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지요. 그 후에 위클리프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교황에게 세금 바치는 것, 이거 잘못된 것이다. 특별히 어떤 특별한 상황이 있게 될 때에 교황이 재산을 몰수할 수 있는 어떤 특권이 있게 되어지는데 그거 잘못된 거다.
더 나아가서 교황이 세상의 어떤 정치를 진행해 나가는 통치권을 가지게 되어지는데 이 또한 잘못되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교황권을 폐지하는 이와 같은 부분들을 주장하게 되어집니다. 이 또한 성경을 근거로 성경이 가장 중요한 것이니 성경 모든 사람에게 읽혀야 됩니다 라고 말하면서 영어로 성경을 번역하는 일들을 진행해 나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당시에 성경을 번역한다라고 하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교황청에서 인정해주지 않는 이와 같은 부분입니다. 라틴어로 기록된 성경, 특정한 사람들만, 신부들만 볼 수 있었던 이와 같은 사건인데 당시에 개혁자들은 생각하기를 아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모든 사람이 읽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서 번역을 진행해 나가게 되어지는데, 그러기에 수많은 핍박, 그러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어찌 보면 순교를 당하는 이와 같은 사건들이 진행이 되어진 것입니다. 위클리프의 영향을 받은 또 한 사람, 존 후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성경의 중요성을 강조하게 되어집니다. 오직 성경으로 진리를 수호하게 되어지고 십자군 전쟁 반대, 면죄부 판매 반대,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선언하게 되어지는데 결국은 그가 잡히게 되어서 마지막 화형에 처해지게 되어집니다. 그가 마지막 남긴 최후의 고백은 이겁니다. 나는 복음과 말씀 전파를 위하여 이처럼 무섭고 수치스럽고 잔인한 죽음을 달게 받겠습니다. 결국 그가 죽음의 자리를 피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화형장에 걸어가는 이와 같은 부분으로 그의 생애를 마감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분들이 종교의 물꼬를 트었다라고 여러분 역사는 분명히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교개혁 잊을 수 없는 사람 루터를 기억합니다. 하지만 이미 1500년부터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개혁의 물꼬를 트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이고요. 그리고 나서 1517년 루터가 결국은 비텐버그 성벽에 95개조 논제를 붙이면서 이제 종교개혁이 단행되어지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선언되어진 위대한 사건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의 가장 위대한 사건을 꼽으라 이야기한다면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한결같이 종교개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이 종교개혁은 인류 역사 가운데 중대한 사건이었음을 많은 사람들은 기억을 하고 있고, 특별히 종교개혁의 중요한 주제 오솔라라고 하는 주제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늘 들었던 이와 같은 이야기가 되겠는데, 오직 성경으로 솔라 스크립투라, 그리고 오직 은혜로 솔라 그라티아, 그리고 오직 믿음으로 솔라 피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 솔라 크리스투스, 오직 하나님께 영광 솔리 데오 글로리아. 오솔라, 굉장히 중요하게 개혁교회에게 전해준 아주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유산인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 시점에 와서 중요한 것은 우리 개혁교회들이 이 5 주제들을 가지고 5 솔라를 가지고 정말 믿음 생활을 잘 진행해 나가고 있는가 늘 평가해 보아야 하고, 거기에 맞추어 온전하게 정말 성경 중심으로 모든 것들을 진행해 나가고자 하는 신앙의 모습을 확실히 가져야 되겠고, 혹시 우리에게 잘못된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것들을 명확하게 수정할 수 있는, 개혁해 나갈 수 있는 이와 같은 과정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개혁자들이 늘 외쳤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개혁교회는 항상 개혁되어야 된다. 개혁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개혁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데, 오늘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에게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라고, 잘못된 것 하나하나 바르게 말씀 위에 세워가는 지혜로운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이 아름다운 진리를 만방에 전하는 데에도 앞장서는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 행복하게 사는 것을 좋아합니다. 축복을 받으며 사는 것을 좋아합니다. 때때로 목사님 축복기도 해주세요, 이런 이야기를 제가 가끔 듣게 되어지는데 그만큼 복을 좋아합니다. 평안하게 사는 것 좋아하고 은혜롭게 사는 것을 좋아합니다. 기왕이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사는 것을 좋아하고 풍성하고 넉넉하게 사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은 행복해 보려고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수고하고 애를 쓰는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게 됩니다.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평안하게 살기를 원한다. 그런데 생각처럼 안 되는 것이 우리 현실입니다. 돈이 많아지면 행복할 것 같아서 열심히 돈을 모으려고 하는데 아무리 노력해 보아도 돈이 잘 모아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그럽니다. 내가 내 집만 있으면 정말 행복하겠다라고 생각해서 몇 년 노력해서 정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집을 간신히 구했습니다. 행복합니까? 구하고 보니까 지금에 와서 보니까 이자가 너무 많아서 도리어 힘들고 어려운 이와 같은 상황을 겪기도 합니다. 자녀만 잘 되면 행복합니다 라고 생각하며 기도하고 있는데 자녀들이 내 뜻대로 잘 안 됩니다. 자기들 생각에 의해서 내 생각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세상 살려고 하는 이와 같은 모습들을 보곤 합니다. 때때로 친구들을 만나면서 여가를 보내면서 행복해야지라고 생각하면서 친구들을 만나기도 하는데 만날 때마다 어떨 때는 내 자신이 초라해지기도 하고 열등감이 생기기도 하고 마음에 상처만 남는 경우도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만물이 열매 맺는 수확의 계절이지요. 가장 풍성한 절기, 가장 행복한 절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절기에 행복하다라고 말합니까?
많은 사람들은 지금 한결같이 너무나 힘듭니다, 너무나 어렵습니다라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 지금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물가가 올라가서 너무나 어렵고, 이자가 높아져서 너무나 어렵고, 달러가 올라가서 너무나 어렵습니다. 많은 사업장들이 문을 닫아서 이제는 일터가 사라지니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라 전체를 보건대 편한 구석이 한데 어디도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불평, 원망, 한숨. 여러분, 중요한 사실은 많은 사람들은 지금 진정한 행복이 어디에서 오는지를 명확하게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행복의 강이 어디에서 흘러오는지 근원을 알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은혜 출처를 많은 사람들은 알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축복을 받기 원하는데 축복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지 못한다. 너무나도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정답이 어디에 있습니까? 인생의 정답은 성경에 있습니다. 개혁자들도 정답이 성경에 있다라고 말하면서 오직 성경으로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과 연결될 때 비로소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복은 하나님이 주셔야 그의 백성들이 누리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구원을 얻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에게 가장 큰 행복이요 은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수없이 많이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그가 복을 받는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한다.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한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그 다음 말씀을 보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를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나님과 연결된 사람, 말씀과 연결된 사람, 말씀대로 그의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를 고백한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귀중한 자녀가 될 때 비로소 큰 복을 누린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분명한 답이 있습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결국 우리 인생의 모든 도움이 바로 여호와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그 하나님과 연결될 때에만 가장 큰 복을 누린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명확히 말하고 있는데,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이 진리를 깨닫지 못해서 세상 속에서 복을 찾으려고 노력하게 될 때에 더 큰 갈등과 고민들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축복이라고 하는 말, 히브리어로 바라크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두 가지 뜻으로 설명이 되어지는데 축복이라고 하는 뜻도 있지만 엎드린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 앞에 엎드린다. 여러분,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 그가 진정으로 참된 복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 되기 원한다면 날마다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 예배하면서 그 말씀 중심으로 우리 인생을 살아가야 우리가 바로 복 있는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확실한 사건 하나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하시려고 작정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도 우리를 축복하시려고 작정하셨어요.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은혜 주시려고 다 예비해 놓고 축복 안에 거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은 사실은 구약시대의 어떤 축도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제사장들의 축복의 선언이 되겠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축복하시려고 제사장들을 세웠다라고 하는 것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들에게 축복하게 될 때에 제사장을 통해서 이 일들이 진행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축복을 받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하는 거죠. 오늘 성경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라 말씀합니다. 축복의 대상 이스라엘 백성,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여러분, 구약시대의 축복의 대상은 아주 명확하게 이스라엘 백성들로 한정하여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복을 독차지하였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성경에서 사람들을 나눌 때 어떻게 나누느냐? 이스라엘 백성이냐 이방인이냐 이렇게 나누잖아요. 또 다른 측면에 복을 받을 사람이냐 못 받을 사람이냐 이렇게 표현하는 부분이 되겠는데, 당시에 이방인들은 구원 못 받을 사람으로 이렇게 설명이 되어지고 이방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굉장히 부러워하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말하지요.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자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어디 있느냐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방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굉장히 부러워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또 누구를 축복하시는가? 성경의 여러 표현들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가는 자. 여러분, 여호와의 총회, 어찌 보면 이 여호와의 총회, 칼이라고 하는 용어인데 이것은 성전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용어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그들이 함께 모이게 될 때에 이 공동체를 여호와의 총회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축복하신다.
쉽게 말해서 성전에 들어와 예배하는 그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은 축복하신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 들어가기를 너무나 간절히 소망하는, 사실 그 당시에는요, 하나님의 복은 이곳에 가야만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이와 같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고백하지요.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말하면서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이 복이 있나이다. 성전에 들어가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그들은 이야기하면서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하나님의 귀한 전에 와서 찬송하는 자, 이들이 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명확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찬양대원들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찬양대원만 찬양하는 것 아니죠. 여러분 다 예배 시간에 찬양하잖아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결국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라고 할 때 이 성전 안에서 주의 은혜를 받습니다. 이 성전이 어찌 보면 또 하나 중대한 은혜 받는 통로, 복을 받는 통로라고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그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어느 때에 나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라고 말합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얼굴을 배우는 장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얼굴이란 단어가 두 번 나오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을 확실히 만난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의미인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만나기만 하면 그 사람은 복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이렇다고 한다면 그러면 지금 이 시대에는 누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가? 여러분, 우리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그를 구주로 영접한 자는 다 복을 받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 얻기 원하면서 예수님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십자가 대속의 죽음의 자리에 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를 믿는 자, 저를 영접하는 자가 구원 얻는다라고 분명하게 말하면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예수님과 연결된 사람은 다 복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시대도 마찬가지죠. 주님과 연결되어서 하나님의 귀한 전에 나와 예배하는 자들 다 복을 받게 되어집니다. 주의 뜻대로 살기로 작정하면서 하나님 귀한 말씀에 순종하기로 작정하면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이 모든 사람들이 이 시대에 복을 얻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감사하고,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귀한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으니 감사하고, 주님의 자녀로 인정되었으니 감사하고, 여러분 날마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축복의 내용은 과연 무엇인가? 오늘 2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게 복을 주시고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복의 내용은 크게 성경에서는 두 가지로 나누어 설명이 되어집니다. 그 중에 하나는 영적인 복이지요. 그 중에 하나는 삶의 복, 육적인 복이라고 설명할 수 있게 되겠는데, 이렇게 항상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영육간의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 장로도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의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복과 육적인 복이 함께 어우러지는 이와 같은 부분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오늘 성경 본문 너를 지키시며 지키시며라고 말합니다. 지키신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혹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게 될 때에도 하나님이 거기에서 우리를 건지신다, 지키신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부분인 것입니다. 광야와 같은 세상이지만, 언제 풍랑이 일어날지 모르는 갈릴리와 같은 세상이지만, 그러나 이 세상 가운데 주님이 우리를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항상 함께 동행하시고 이끌어 가신다, 지키시며 라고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신다 라고 말씀하셨고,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약속하시면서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요셉 종살이 하지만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다. 결국 함께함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우리는 분명히 깨닫게 되어지는데, 바로 그 약속, 복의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키시며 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호와께서 은혜 베푸시기 원하며 은혜를 베푸신다. 어찌 보면 그의 얼굴빛을 내게 비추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은혜가 어찌 보면 십자가의 은혜, 구원의 은혜인 것입니다. 용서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 삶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닫게 되어지는데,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우리는 고백하면서 신앙의 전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이렇게 복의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결국 인류, 어찌 보면 인간의 욕심대로 살다 보면 평화가 깨지는 이와 같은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죄악된 세상, 평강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영접하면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그러면 누구의 이름으로 축복하느냐, 이 또한 중요한데 성경은 말합니다. 내 이름으로. 하나님 명확하게 말합니다. 내 이름으로. 제사장들이 축복하게 될 때에 내 이름으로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나는 누구입니까? 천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어떤 존재인가? 여러분, 우리 인생은 이 땅에 잠시 살고 이제 떠나게 될 여행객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구라고 하는 곳에 우리가 태어나게 되어지면 70년, 80년, 100년씩 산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렇게 살다가 반드시 떠날 수밖에 없는 여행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기간 동안 살 수 있도록 모든 여건들을 다 제공해 주시고 우리에게 삶의 자리를 임대해 주신 겁니다. 어찌 보면 우리는 그 삶의 자리에서 늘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살아야 되겠는데 그 자리에 조금 오래 살다 보니까 사람들이 무뎌져서 주인을 잊어버려요. 우리들에게 임대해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기가 주인 행세한다. 이것이 또 다른 측면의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건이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에 있어서 신앙의 사람에게도 경건은 하나님 주인 되심을 인정하며 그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내 생명의 주인 하나님, 시간의 주인 하나님, 역사의 주인 하나님, 지구, 세상 모든 것의 주인 하나님. 이 하나님을 고백하며 사는 것이 경건한 신앙의 삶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교만하게도 자기가 가지고 있으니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교만한 모습으로 주인을 인정하지 않게 될 때에 이것이 문제가 되어지는 것이지요. 자기가 주인 행세할 때에 이것이 또 다른 하나의 범죄의 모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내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우리에게 복이 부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이 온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으면서 날마다 그 하나님 은혜를 바라보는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제사장을 통해서 이 복들이 선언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는 생각해 보면 제사장이 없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사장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제사장을 통해서만 그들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제사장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내용들이 선언되어지는 이와 같은 과정들, 그러기에 제사장이 없어서는 절대 안 되었던 이와 같은 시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통해서 복을 누리기 때문에 제사장도 축복의 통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이와 같은 과정임에 분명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로 제사장들에게 축복권을 주시게 되어지는데 하나님 약속하십니다. 그들이 축복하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줄 것이다. 아주 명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약시대 제사장은 어디에 있습니까? 구약시대 제사장은 성전의 사역을 진행해 나가고 있지요. 그래서 성전을 통해서 또 복을 받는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 성전 또한 복의 통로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땅에 오신 후에는 <clears throat> 조금씩 조금씩 <clears throat> 많은 부분들이 달라지게 되어집니다. 십자가 후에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예수님, 이제는 그분이 우리에게 영원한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복의 근원이신 줄 믿습니다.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 그 주님을 통해서 <clears throat> 아버지 하나님 만나는 것 우리는 분명히 고백해야 되고, 아, 예수님이 영원한 우리의 축복의 통로구나 깨달으면서 신앙의 전진을 해야 하고요. 때때로 쓰임받는 목회자도 일부분 감당을 하지요. 예배 때마다 축도를 하게 되어지는데 이것은 모든 성도들이 복을 얻기로라며 선언하는 축도의 내용이 되겠고, 그 선언에 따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는 이와 같은 과정, 그러기에 목회자도 한 통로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측면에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복의 은혜를 누리기 때문에 이 성전도 어떤 면에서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조금 감당하고 있는 또 하나의 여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개혁자들이 우리들에게 주어진 <clears throat> 선물 가운데 하나가 만인 제사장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우리 모든 사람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직접 연결될 수 있는 이와 같은 기회가 주어지게 되어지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그 일이 가능하고 그 은혜가 내게 주어집니다. 제가 여러분의 축복 기도도 하지만 여러분 스스로도 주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직접 기도할 수 있는 이와 같은 권한이 여러분 모두에게 주어지게 되어졌고, 뿐만 아니라 이것은 여러분 모두가 이제는 축복의 통로가 된다라고 하는 또 하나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세상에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고 진리를 증거해서 그들이 예수를 만나게 한다면 여러분이 바로 축복의 통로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아름다운 내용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구약의 제사장만 축복의 통로 역할을 감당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을 만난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가 바로 <clears throat> 그와 같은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감사해야 하고, 이제는 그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을 축복의 길로 인도해 나가는 이 일들을 우리가 함께 진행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돌아오는 주일, 우리는 추수감사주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니다. 금년 한 해 생각해 보면 감사의 이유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고, 뿐만 아니라 어떻게 감사하느냐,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의 귀한 전으로 불러들이며 그들과 더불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하는 아름다운 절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 혼자 구원의 기쁨과 감격 속에 빠져 만족하지 말고 또 다른 영혼들을 구원해서 그들과 함께 예수를 잘 믿는 이와 같은 길들을 열어가게 될 때에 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겠는가.
여러분, 다음 주일 혼자 오지 마시고 같이 오십시오. 함께 오십시오. 그동안 결석했던 구역 식구들과 함께 오시고요. 또 새로운 사람들을 전도해서 그들과 함께 오시기 바랍니다. 그들과 함께 마음껏 하나님 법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추수감사절 맞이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축복의 통로 이 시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만방에 증거하며 살아가는 행복한 성도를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죄 많고 허물 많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대속의 죽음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구원의 은혜를 누립니다. 그 은혜 감사를 드리며 이제는 이 아름다운 축복의 통로를 세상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그 역할 오늘 우리가 함께 감당하기를 소망하오니 우리 모두에게 성령 충만으로 채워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